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데살로니가 전서 이 장 칠 절에서 팔 절과 십일 절에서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도로서 마땅히 권위를 주장할 수 있으나 도리어 너희 가운데서 유순한 자가 되어 유모가 자기 자녀를 기름과 같이 하였으니 우리가 이같이 너희를 사모하여 하나님의 복음뿐 아니라 우리의 목숨까지도 너희에게 주기를 기뻐함은 너희가 우리의 사랑하는 자 됨이라. 너희도 아는 바와 같이 우리가 너희 각 사람에게 아버지가 자기 자녀에게 하듯 권면하고 위로하고 경계하노니 이는 너희를 부르사 자기 나라와 영광에 이르게 하시는 하나님께 합당히 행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우리 교회를 새롭게 찾는 젊은 부부들에게 교회를 등록하게 된 동기를 물어볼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많은 분들이 자녀의 신앙교육을 믿고 맡길 수 있는 교회를 찾고 있었는데 바로 그 교회가 영은교회여서 등록하게 되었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왜 우리 교회의 교육부서가 이와 같이 자랑과 기쁨이 되었는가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주중에 저 나름의 방식으로 조사를 한번 해봤습니다. 주중에 각 부서에 카톡을 보내서 제가 질문을 했습니다. 각 부서가 자랑스러운 이유를 세 가지씩 적어보라고 했습니다. 선정된 분께는 소정의 상품을 드린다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순식간에 마감이 됐습니다. 그래서 저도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상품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모든 부서에서 공통적으로 나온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바로 선생님에 관한 이야기였습니다. 그 가운데 일부를 소개하겠습니다. 시간 관계상 다 하진 못하고요. 이 부 예배 때 하지 않은 이야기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낌없이 헌신하시는 선생님들이 계십니다. 아이들을 위해서 주일 새벽부터 오셔서 아이들 아침밥을 준비하십니다. 언제나 봉사를 위해 거리, 시간, 물질, 모든 환경에 개의치 않고 오로지 아이들의 영혼을 위해 헌신하시며 섬기시는 선생님들이 계셔서 우리 부서가 자랑스럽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또 다른 부서는 선생님들의 열정이 남다릅니다. 우리 부서 아이들은 설교 시간에 성경에 대한 질문을 많이 합니다. 예배가 끝난 이후에도 아이들이 말씀에 대한 질문을 할 만큼 배우려고 하는 열정이 그 누구보다도 많습니다. 그런데 이와 같은 아이들의 질문에 친절하게 답해 주시고 더 많은 것을 가르쳐 주시려고 노력하시는 선생님들의 열정이 있어서 우리 부서가 자랑스럽습니다. 라고 합니다. 한 부서만 더 소개하겠습니다.
선생님 단톡방이 하루도 조용할 날이 없습니다. 단톡방에서 일상의 나눔도 있지만 아이들에 대한 이야기가 주된 관심사입니다. 어떻게 해야 성숙하고 바른 신앙인으로 세워갈 수 있을까? 아이들이 좋아하는 것은 무엇일까? 아이들에 대한 끊임없는 고민과 대화가 있는 선생님들이 계셔서 우리 부서가 자랑스럽습니다. 라고 합니다. 저는 보내주신 자료를 보면서 얼마나 감사하고 기뻤는지 모릅니다. 저는 우리 교회 교회 학교에 이와 같은 선생님들이 많이 계신다는 이야기를 듣고서 우리 교회가 더욱더 자랑스러워졌습니다. 요즘 한국 교회의 교회 학교 현실이 많이 어렵습니다. 특히 코로나 팬데믹 이후에는 여러 교회들이 교회 학교의 부서를 축소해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러한 때에 우리 교회의 교회 학교가 교회 안과 밖에서 자랑과 기쁨이 될 수 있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큰 은혜를 주셨기에 가능한 일입니다. 또한 이렇게 될 수 있었던 것은 각 부서에서 아이들을 위해서 온 마음을 다해 헌신하시는 선생님들이 계시기에 가능한 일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계속해서 데살로니가 교회에 대해서 살펴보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가 기쁨과 자랑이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교회가 되기에는 또 하나의 이유가 있는데 그것은 바로 우리 교회와 같은 그렇게 헌신하는 교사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바로 교사 바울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교사 바울이 어떻게 데살로니가 교회의 성도들을 양육했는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교회가 하나님 앞에서 더욱 자랑과 기쁨이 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 양육의 원리를 배워보고자 합니다. 두 가지 원리가 있습니다. 첫 번째 원리는 어머니와 같이 양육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칠 절 말씀을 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도로서 마땅히 권위를 주장할 수 있으나 도리어 너희 가운데서 유순한 자가 되어 유모가 자기 자녀를 기름과 같이 하였으니. 바울은 유모가 마치 자기 자녀를 양육한 것과 같이 양육했음을 그 원리를 밝히고 있습니다. 여기에 나오는 유모로 번역된 헬라어는 친어머니로 번역할 수도 있는 단어입니다. 즉 바울은 어머니가 자기 자녀를 위해서 모든 것을 하듯이 그러한 마음으로 양육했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구체적으로 어떻게 했는가 하면은 바울은 먼저 권위를 포기합니다.
바울, 바울은 사도로서 자신의 권위 또는 특권을 주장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권위를 내세우기보다는 권위 없는 자로 자청합니다. 여기서 권위가 어떠한 의미인가 하면은 여러분들이 갖고 계시는 성경에 보면 권위의 번호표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그 번호를 따라가 보면 폐를 끼치다라는 표현으로 번역되어 있습니다. 즉 사도로서 권위를 주장합니다. 그런데 그 권위를 주장하면서 누군가에게, 누군가에게 폐를 끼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스스로 그 권위를 내려놓는다는 의미입니다. 바울은 바로 이와 같이 특권을 주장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양육시키기 위해서 혹이라도 그에게 폐를 끼치지 않아야 할까라는 마음으로 모든 특권을 내려놓았다는 것입니다. 또한 바울은 어떻게 했냐면은 도리어 유순한 자가 되었다고 합니다. 유순하다는 것은 온유하고 선한 태도로 상대방을 대하는 것을 말합니다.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바울의 모습은 절대로 유순하지 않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에 오기 전에 이 차 선교 여행을 출발할 때에 한 차례 갈등을 겪었던 적도 있었습니다. 그의 강한 성향을 꺾지 않아서 누군가와 갈등을 일으키고 그 문제로 인해서 서로 갈라서는 일이 있었습니다. 바나바와 의견 충돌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그는 어떠한 협상도 양보도 하지 않습니다. 점점 팽팽해집니다. 강한 성향으로 이 일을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결국 어떻게 됩니까? 사도행전 십오 장 삼십구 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서로 심히 다투어 피차 갈라섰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울과 바나바는 둘도 없는 단짝이었습니다. 서로가 서로를 돕는 가운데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위해서 열심히 섬겨오던 사람이었습니다. 아마도 혈육보다도 더 소중한 관계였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심히 다투어 피차 갈라서게 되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이와 같이 유순한 자가 아니었습니다. 자신의 강한 성향을 주장하면서 그에 맞지 않는 것은 절대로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 그런 강한 성향의 사람이 바울이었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서는 어떻게 했다고 합니까? 바울이 도리어 유순한 자가 되었다고 합니다. 온유하고 선한 태도로 누군가를 대했다고 합니다. 왜 그렇게 했습니까? 가르치기 위해서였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의 성도들을 양육하기 위해서 바울은 이와 같이 유순한 자가 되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아이들이 혹 고집을 부리고 그리고 다루기 힘든 경우가 있는 상황이 있습니다. 이러한 때에 어머니들은 대부분 어떻게 하십니까? 그 아이를 모른 척 하십니까? 그 아이를 쉽게 포기합니까? 나는 너 이제 더 이상 양육 못하겠다 라면서 마음을 접습니까? 아니면 내 고집이기나 네 고집이기나 한번 해보자 그렇게 합니까? 절대로 포기하거나 맞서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 섬세하게 돌봅니다. 오히려 자신의 것을 내려놓고 돌봐주기도 합니다. 고집을 부리고 몹시 다투는 경우가 있을지라도 내 아들이기에, 내 딸이기에 어머니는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감싸줍니다. 여러분, 이러한 일이 어떻게 가능하겠습니까? 어떻게 바울이 자신의 특권을 다 내려놓고 도리어 유순한 자가 되어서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양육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의 어머니들이 어떻게 모든 것을 내려놓고 그 자녀를 위해서 헌신하며 섬길 수 있겠습니까? 그 이유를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팔 절에서 다음과 같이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이같이 너희를 사모하여 하나님의 복음뿐 아니라 우리의 목숨까지도 너희에게 주기를 기뻐함은 너희가 우리의 사랑하는 자가 되기 때문이다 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바울은 복음뿐, 복음뿐만 아니라 목숨까지도 데살로니가 교회의 성도들에게 주려고 했습니다. 목숨을 걸면서까지도 복음을 전하고자 했습니다. 그 가운데 핍박을 당합니다. 고통을 겪습니다. 한밤중에 쫓겨가는 일도 경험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교회를 향하여 너희들에게 이 복음을 전하는 것, 목숨까지도 주려고 했던 나의 이 고난의 자리, 그 모든 것이 나에게 기쁨이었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그 어려움조차도 기쁨이라고 고백할 수 있었던 비결이 어디에 있었습니까? 바로 사랑이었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의 성도들을 사랑하는 마음, 그 사랑하는 마음이 있었기에 어떠한 고통까지도 감수하겠다는 기쁨이 그에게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사랑은 모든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특히 성경에 나오는 사랑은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않는 사랑입니다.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않고 자기만을 기쁘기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고 누군가의 유익을 위해서, 누군가의 기쁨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 사랑이라고 가르쳐줍니다.
이것을 위해서 자기를 깨트릴 줄도 알고 자기를 부인할 줄도 알고 자기를 희생할 줄도 아는 것, 나의 유익만을 위한 삶이 아님을 드러내는 것, 이것이 성경에서 말하는 사랑입니다. 바울은 이러한 사랑이 있었습니다. 이러한 사랑으로 자신이 누릴 수 있었던 특권, 그 권위를 내려놓습니다. 이러한 사랑이 있었기에 자신의 강한 성향을 내려놓고 도리어 온유한 자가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어느 교육부서에서는 또 이렇게 소식을 전해왔습니다. 자랑스러운 이유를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우리 부서는 친정엄마의 사랑이 있는 공동체라서 자랑스럽습니다. 우리 부서 아이들의 부모님들은 양육에 대한 피로감이 높아 많이 지쳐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부서는 친정엄마의 마음으로 같이 고민하고 같이 위로하며 같이 격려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랑스럽습니다. 라고 소식을 전해왔습니다. 여러분, 친정엄마의 마음만큼 뛰어난 사랑이 어디 있겠습니까? 친정엄마는 다 싸주잖아요. 친정엄마는 다 내어주잖아요. 친정엄마의 사랑만큼 더 큰 사랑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자기의 유익을 위해서 그렇게 합니까? 자녀의 유익을 위해서 모든 것을 내어주시는 사랑, 그 사랑이 바로 친정엄마의 사랑이 아니겠습니까? 우리에게도 이러한 사랑이 있어야 할 것입니다. 이러한 사랑이 있어야 유순한 자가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사랑이 있어야 나의 유익만을 위한 삶이 아닌 나의 특권, 나의 권위를 내려놓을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랑이 있어야 바로 어머니와 같이 누군가를 양육할 수 있는 것입니다. 바울이 가르쳐준 첫 번째 양육의 원리가 바로 이와 같은 어머니의 마음이었습니다. 자, 두 번째 원리는 아버지와 같이 양육했습니다. 우리 십일 절 말씀을 봅니다. 너희도 아는 바와 같이 우리가 너희 각 사람에게 아버지가 자기 자녀에게 하듯 권면하고 위로하고 경계하노니. 아버지와 같이 자녀를 양육했다고 이야기하면서 그 안에는 중요한 요소가 세 가지 들어가 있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요소는 권면입니다. 여러분, 여기에 나오는 권면은 무엇인가 하면은 옳은 것을 익혀 행함에 이르도록 반복해서 가르치는 것입니다. 즉, 권면의 키포인트는 반복 학습입니다.
자녀를 기를 때에 좋은 습관이 몸에 배게 하기 위해서 얼마만큼의 반복 횟수가 필요합니까? 아, 이거 좋은 습관을 아이에게 가르쳐야 합니다. 그럼 세 번 정도 가르쳐주면 이 아이가 그 다음부터 그 행동을 똑같이 합니까? 아마 횟수가 수없이 여러 번 해야지만 아마도 그 좋은 것 하나를 행동으로 옮길까 말까 합니다. 좋은 성품이 몸에 배어서 좋은 습관을 갖게 하는 데에는 거듭해서 가르쳐야 하는 그러한 수고가 따라야 합니다. 제가 아는 어느 한 분이 아들에게 공부하는 습관을 가르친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자, 이분은 아들이 초등학교 때 너무나 산만해서 어떻게 하면 이 아이가 공부할 수 있는 습관을 가질 수 있을까에 대해서 기도하며 고민했습니다. 그러던 가운데 좌식 책상을 구입했습니다. 그리고 아이가 책상에 앉아서 공부를 시작하면 그 의자 뒤에 좌식 책상을 딱 붙여서 그 아이가 꼼짝 못하도록 합니다. 그리고 그곳에 앉아서 성경을 읽으셨다고 합니다. 아들의 의자가 일정 시간 움직이지, 움직이지 못하도록 그 뒤에서 아이와 함께 공부하는 시간을 갖는 가운데 오랜 시간을 통해서 그렇게 했더니 그 아이가 책상에 앉는 습관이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그렇다고 좌식 책상 구입하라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아버지, 아버지처럼 권면한다라는 것, 그 안에는 바로 이와 같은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어느 정도 습관이 잡힐 때까지 절대로 지치지 않고 꾸준히 가르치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반복해서 가르치는 것, 이것이 바로 여기에서 말하는 권면입니다. 자, 그런데 주의할 점이 한 가지 있습니다. 꾸준히 권면하면서 가르쳐야 되는데 긍정적인 말로 해야 합니다. 내가 그럴 줄 알았다. 안에서 새는 바가지가 밖에 나가서 안 새겠느냐. 그런 말씀은 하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 긍정적인 말로 격려하고 긍정적인 관심을 계속해서 가져주고 혹 실수할지라도 너를 향한 우리의 사랑은 변함이 없다는 그 마음을 보여줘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권면이 양육의 원리입니다. 자, 두 번째 요소는 위로입니다. 위로는 힘들 때에 옆에 함께 있어주는 것을 말합니다. 성경에 나오는 대표적인 예가 요한복음 십일 장 십칠 절과 십구 절입니다.
예수께서 와서 보시니 나사로가 무덤에 있은지 이미 나흘이라. 많은 유대인이 마르다와 마리아에게 그 오라비의 일로 위문하러 왔더라. 요한복음 십일 장에는 나사로가 죽은 이후에 초상집 분위기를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초상집에 어떠한 일이 생깁니까? 많은 유대인들이 오라비의 일로 위문하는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여기에 나오는 위문하다로 번역된 단어가 위로하다로 번역되기도 합니다. 이별 때문에 큰 슬픔을 당하고 있는 누군가를 찾아가서 그와 함께 있어주는 것, 이것이 위로라고 가르쳐줍니다. 슬픔을 홀로 이겨낼 힘이 없습니다. 그래서 절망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옆에 가서 손 한번 잡아주는 것, 이것이 위로입니다. 찾아온 슬픔이 너무나도 커서 혼자 기도할 힘조차 없습니다. 그때 옆에서 묵묵하게 함께 기도해 주는 것, 이것이 바로 위로입니다. 너무나 그 슬픔이 크고 충격이 커서 일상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그럴 때 밥 한 끼 함께 먹어주는 것, 이것이 바로 위로입니다. 아버지와 같은 위로가 바로 이러한 것이라고 가르쳐 줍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아버지들은 주로 어떠한 특성을 갖고 있습니까? 주로 무뚝뚝합니다. 눈물도 별로 없습니다. 감정이 없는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자녀가 힘들면 아버지는 어떻게 하십니까? 그 옆을 지켜줍니다. 그 옆에서 힘이 되어줍니다. 그 옆에서 버팀목이 되어줍니다. 함께 기도하면서 함께 옆에 있어주면서 다시 일어설 때까지 용기를 줍니다. 바로 이러한 위로가 양육의 원리라고 가르쳐줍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요소는 경계입니다. 이 경계는 엄하게 가르치는 것을 말합니다. 잘못된 길을 가고 있을 때, 뭔가 나태해져 있을 때, 더 이상 두고 볼 수 없을 때 엄하게 꾸짖는 것, 이것을 경계라고 합니다. 우리가 자녀를 양육할 때에 듣기 좋은 말만 갖고서 양육하는 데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때로는 자녀가 잘못된 길에 서 있습니다. 하지 말아야 할 일을 하고 있습니다. 때로는 자녀가 자신의 책임을 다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해야 할 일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때로는 자녀가 선악을 분별하지 못하고 악을 행하고 있습니다. 좋은 말로 여러 번 타이르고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돌이키지 않습니다. 이러한 때에 해야 되는 것이 경계라고 합니다. 즉, 엄한 가르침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마음이 아플 수 있습니다. 아이가 상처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부모의 마음을 이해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엄하게 가르쳐야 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경계가 양육의 원리입니다. 자, 그렇다면 왜 권면하면서, 왜 위로하면서, 왜 경계까지 하면서 아이를 양육해야 한다고 합니까? 우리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십이 절 말씀을 봅니다. 이는 너희를 부르사 자기 나라와 영광에 이르게 하시는 하나님께 합당히 행하게 하려 함이라 라고 가르쳐줍니다. 하나님께 합당한 삶을 살아가도록 그것을 가르치기 위해서 때로는 권면해야 되고, 때로는 위로해야 되고, 때로는 경계해야 한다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자랑과 기쁨이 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와 같이 이와 같은 권면과 위로와 경계로 가르쳐야 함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자, 이 시대에 우리에게 맡겨주신 교회 학교가 있습니다. 또 우리의 가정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의 이웃이 있습니다. 이 공동체 안에서 우리에게 양육에 대한 책임을 맡겨주셨습니다. 그 양육에 대한 열매에 대해서는 우리가 이야기할 수가 없습니다. 목사님, 저 열심히 양육했는데요, 안 좋은 결과가 생겼어요. 그렇게 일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이 주어진 부르심의 자리에서 우리에게 맡겨진 소명을 다하느냐 그렇지 않느냐는 중요한 문제입니다. 결과보다는 그 과정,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의 자리에서 우리가 그 본분을 다했느냐는 매우 중요한 문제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과정을 신실하게 살아내기 위해서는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중요한 원리가 있습니다. 두 가지 원리였습니다. 첫 번째 원리는 어머니와 같이입니다. 어머니와 같이 사랑으로 권위를 내려놓아야 할 것입니다. 어머니와 같이 사랑으로 유순한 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또 하나의 원리는 아버지와 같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권면, 즉 반복해서 가르치는 것이 있어야 합니다. 위로, 즉 힘들 때에는 옆에서 꼭 손을 잡아줘야 할 것입니다. 경계, 즉 잘못된 길을 갈 때는 엄하게 가르치는 것도 있어야 할 것입니다. 어머니와 같이, 아버지와 같이의 원리에 따라 우리의 다음 세대를 양육하는 것 또한 우리가 추구해야 할 이노베이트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한국교회의 교회 학교가 많이 위축되고 있는 시대입니다. 이러한 때에 어머니와 같이 사랑으로 양육하고 아버지와 같이 권면과 위로와 경계로 양육하는 사명을 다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